다가도 지나가신 말씀 이래도 괜찮지만 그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랑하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엠비씨 마을 체험. 친구.
아, 빨리 침대 부수고 당신 집에다 갖다 놓으세요.
여러분에게 진짜로 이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 부족한 종 지난번 집회 중에 그 갔더니 어떤 어, 담임 목사님 그 소개를
<laughs> 병아 침대도 부서졌어.
됐다.
하면서 어, 우리 항모 목사님은 강원도의
오늘 어, 회의실로 갑시다.
<laughs>
야, 우리, 우리 있잖아.
원주의 희망, 그리고 지나의 원주의 희망 가지고,
일단 하루의 주제 맞추는 건 회의실이야. 오늘은 아주 특별한 걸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도의 희망, 아, 이런 할렐루야.
빨리 회의실로 오세요. 회의실 이미 왔으니까요.
근데 나중에는 뭡니까? 대한민국의 희망. 아,
아, 오늘은 어떤 주제로 회, 회의를 할
네.
그래가지고 이름
건가요?
오늘은요,
석자를 갖다가
네.
어, 저희가, 어,
아, 황,
아, 위를 봐야지,
아주 특별,
황금 같은
날.
특별한, 특별한 회의를 할 겁니다.
보배로운 성, 성결의
나를 보고 말하라고, 제발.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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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표준이요 모본이신 황 목사, 어, 목사님.
왜 때려? 야, 아, 왜
그 다음에
아,
때려?
혹,
알았어, 알았어.
알만 아니야.
야, 오늘은, 어, 그런 회의를 할 겁니다.
혹을 또 영도 부러워하는 영계의 보물 황 목사님.
저희 아지트를 꾸미기로. 옛날에 살던 아지트를 꾸미기로.
아! 아, 네! 그거 제가, 제가 지은 집입니다.
나쁘지 않지.
네, 그러니까 양, 양 침대를 하나 더 만들읍시다.
아이 뭐야.
나쁘지 않지.
네!
양을, 양이 제가 아까 봤거든요?
아, 그래, 여기 있는 침대 가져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축복하고 감사.
아니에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자는 침대가 부족하잖아요.
아, 아지트! 아지트는 여기가 만약에 멸망했을 때, 저 먼저 가있을게요.
그러면서 이름 삼행시를 지어가지고 보냈다. 그래서 제가 삼행시를
거, 그 침대 제 거니까요.
야, 우리 이제, 야, 우리 이제 있잖아.
저는
그 침대 제 거예요.
야,
한마디로 말하면.
뭐 삼행시 삼행시보다 더 축복해.
누구 모른대? 야, 야, 근데 있잖아. 야.
네. 아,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거기로 가!
야, 야, 양 캐러.
여러분 주 안에서
침대.
양 죽이러.
여러분 때문에 오늘 이 원주가 희망이 있습니다.
아, 저 아까 양 발견했는데요.
어?
여기 있다.
어.
어, 안 돼.
양 몇 마리 죽여야 돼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 지금 우리 행구교회 이 자리가 훤해요.
네, 지금,
저 지금 계단을 걸었습니다.
아멘. 아이고 내 앞에 내 헌하네. 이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오늘
네, 지금 양을 죽였고요.
한, 두 마리만 더 죽이면 되죠?
주의 빛을 받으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온 우리 권속들이
딱한 거리는
두 마리만 더 죽이면 되죠?
믿음을 가지고
버스를 타고.
네?
하나님이 우리 행국교회를
눈꽃님!
어, 네.
통하여 우리 행국교회는
이중권님이거든.
아, 그냥 눈꽃이야.
바로 저와 여러분은 이 원주 땅의 희망이요, 이 원주 삼십사만
알지? 나 군다.
군사님!
앞으로 사십만 오십만
네?
그런데, 어, 네, 닉네임 소개 안 했군요.
우리 정부가 사십오만 사십사만 정도.
네, 저기 있는 제 나티 하는 친구는 군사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속으로
군사님.
그리고 지금 말하신 분은 눈꽃님이, 눈꽃님.
그래서 그 중에 십일조 오만 명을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 예수 앞으로.
저 원래 닉네임을 이중권님이지만 여기서는 제가 그냥 눈꽃이라 했어요.
아멘. 저쪽에 한 삼천 명 된다.
캐릭터가 눈꽃이 아닌데.
지교회까지 둘이 있고 지금은 그 둘이 잘 안 보더라고 한 교회만 지금 돌아가고
눈, 눈꽃 아닌데 나 캐릭터 바뀌, 바뀌었는데 나
누구네요?
우리 천 명 이상 모였더라고요.
캐릭터 바꿨는데.
밤집회 직분자.
아, 그래요? 아, 눈꽃님으로 바꾸세요.
아, 뭐예요?
자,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아, 걔 이름 뭔데요?
그냥 이중권이라고 해요.
천 명 아니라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 때문에 오늘 이 우리
알았어요! 아, 그럼 전 규민님이라,
우와!
행국교회 때문에 이 원주시가 복음화됩니다.
규민님. 알죠? 규민님이라 하세요.
원주시가 복음화됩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매진까지 그냥 오늘 행구교회에 올 수 있는 길을 갖다가 활짝 열어놨어요.
우와! 개 많이 줬어! 어? <laughs> 개 많이 줬어.
예?
양이 없네?
그래서 매진에서 고속도로가 열릴 줄 누가 알았겠어?
아, 어제 왜 찾을 데는 없어요?
오늘 우리 행구로부터, 행구로부터
아까 전에 많던데.
아, 다
어찌 보면 행구로 교회도 생길 뻔했는데 우리 행구교회가 행구로 교회였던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을 행복한 우리 행구교회가 여러분 때문에 오늘 희망이 있고 이 원주도성에서 특별히 나아가서는 강원도에,
어, 아, 닭이네. 뭐 먹냐? 휴지? 더러워.
바닥에는 가져.
그리고 우리 왜 그러냐 하면 이 강원도에
우후.
아니, 양털 하나 있다.
가장 발전하는 보이는 도시가 원주입니다.
야, 나, 나 창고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 땅의 이 성읍이 세계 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이태 남은, 남아있습니다.
좋은 돼지고기 짱.
아, 올해 말이 되면은 제이 영동고속도로가 딱 뚫리게 됩니다. 원주 이상 딱 뚫리게 되고, 그 다음에는 내년 말에는 어떻게 됩니까? 저기에 뭡니까? 고속전철이 딱 뚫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공이삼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에? 어, 여주에서 원주 전철이 팍 뚫리게 됩니다.
아지트에 양털 없습니까? 당신?
저 아직도요?
할렐루야!
잠시만요.
그런데 우리는 조금 전철 변방에 있는 건 그쪽은
양털 두 개 있어요?
저 양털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기하면 시끄러우니까 하나님께서 약간 변방했지만은 고속도로가 여기 나 있기 때문에
저 아마 있는 걸로 아는데요.
저 하나밖에 없어요.
사방 사통팔달로 나 있기 때문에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걸
저 있어요, 한 개.
한 개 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
네.
그, 저 이제 하나만 더 구하면 되죠?
어, 이 원주의 희망, 강원도의 희망, 행국교회로서 오늘 지체로서 사역자로서 사명
네. 와, 기절. 개 많아요, 저.
네?
감당하는 우리 온 교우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다음 주부터 우리가 이십사 일 주일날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우리가 월드팀 중심으로 해서 모두가 헌신하는 이 신년 축복의 첫 스타트로,
우후. 아, 구운 돼지고기.
네, 그냥 양 하나만 더 주게.
아, 잠시만요.
할렐루야, 새벽 예배로 스타트해서
여기 작업대 없어요, 작업대.
작업대요?
네.
작업대를 만들면 되죠.
삼십일 주일 새벽 예배로 마치는데,
작업대를 만들기 쉽잖아요.
어, 양 찾았어요!
그 다음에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아, 진짜요?
네, 여기, 여기.
네, 저, 저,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저녁 예배로, 저녁 기도회로
아,
찾았어요.
드리게 됩니다.
아, 이제 미세할 나무 있, 있어야죠, 나무.
이번 기도회만큼은 그렇게 한 주가 드려지니까
네, 제가 나무 캐러 갈게요.
저 있어요, 저
제가
이 여러분 새벽
있어요.
나무 캐러 갈게요.
기도 예배를 시작
저 있어요.
나무 몇 개요, 몇
제 창고 있어요.
시간 반드시 참여하시고, 어, 일곱
개요? 오케이! 저희 그러면 양,
저 이따 먼저 아이, 아지트에 가, 가 계세요.
번 이상 그렇게 저녁 예배 여섯 번, 어, 그리고 새벽 예배는 둘 중에 하나 이상은 꼭 참여하시면
네, 양털 주세요. 저 만들게. 양털.
아, 제가 갖고 있을게요.
개근으로 인정이 됩니다.
왜요? 제, 제, 제 거 만들어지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사실을 바라보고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대로 이런 꿈꾸면서 바라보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기다리세요. 제가 구해줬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축복은 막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축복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마침내 복을 얻도록.
마침내 복을 얻도록.
할렐루야.
아니요.
그저 약간의 복이 아니라 마침내 거부가 되는 어, 이 놀라운 축복을 이삭에게 주신 같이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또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주실 줄 믿으시고 이천십육 년은 가장 기쁘고 복되고 좋은 한 해로 기억되는 그런 한 해로 하나님께
그리고 아, 나 창고 알겠네. 왜 왔어요?
아, 빨리 주시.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빨리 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오늘 이삭 같은 마침내 하나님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이삭처럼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백배의 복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놀라운 신령한 은혜와 구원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땅에서도 기름진 것들로 축복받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갑시다.
특별 신년 축복기도회 가운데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이 힘써 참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은혜 받게 해 주시옵소서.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응답을 줄 자에게 응답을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어! 자,
아멘.
아, 작업도 있어야죠.
야, 만드는 봐봐라.
작업대. 아, 형 걸로 만들어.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자고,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만, 내, 야, 양털 줘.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아이, 잠깐만요.
나 주께 왔사오니
됐죠? 나와봐. 맞다, 작대기가 있어야지, 작대기.
아, 제가
주옵소서.
내, 야, 내 창고에 많아.
주께 왔으니
여기 나무 있잖아요. 여기 나무 있잖아요.
어.
주시옵소서. 손뼉을 치면서 찬양할까요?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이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됐어요.
나 주께
양털 주세요.
네?
왔사오니 주옵소서.
양털 주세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쁜 나 슬플 때 늘
됐어요. 어디다 배치해드려요?
네 옆에.
계시옵소서.
여기요?
기쁘고
어, 거기.
배터리 없어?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어. 됐죠?
네, 됐습니다.
나 주께 왔사오니 혹 주옵소서.
아, 난 저 빼빼로 먹어야지.
그 기쁘도다
저 빼빼.
네, 이상.
나 주께 왔사오니 주옵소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 제가 아지트 소개와 보트 타고 신나게 놀이까지 마쳤습니다. 네, 노는 것도 있고 일하는 것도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상 마치겠고요. 어허.
모든 것이
이 영상이 다음 주 일요일에 만나요.
다음 주 일요일날 만나요.
다음 주 일요일에 계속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물을
네, 그리고 이 영상이 재밌
아, 엠피씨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시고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형이 먼저 때렸잖아요.
죄송합니다.
김영수 권사, 김영수, 이용순 권사.
이상하다고 그런데.
바이바이.